아담과 하와는 인류 최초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완벽한 세상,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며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하나의 명령을 주셨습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유혹은 찾아왔습니다. 뱀은 하와를 유혹했고 하와는 그 말을 듣고 그 금지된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아담 역시 하와와 함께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러나 그 밝아진 눈으로 그들이 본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부끄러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나체를 깨닫고 무화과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자신들을 가리며 하나님을 피해 숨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셨습니다. 너희가 어디 있느냐? 라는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는 인간의 죄와 그로 인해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죄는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를 깨뜨렸고 그 결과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쫓겨남이 하나님께서 완전히 그들을 버리신 것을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 사랑의 끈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곧 우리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죄의 결과로 우리는 스스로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닫고 때론 하나님을 피해 숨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너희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며 우리를 찾아오시고 회복을 위해 부르십니다. 아담과 하와의 실패와 같은 실수를 우리는 반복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며 우리를 향한 사랑의 손길을 언제나 내밀고 계십니다.